네, 지금 이 시각에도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위원회가 진행, 청문회가 진행 중이죠. 어제는 언론 외압 녹취 파일 공개로 파장이 상당했었는데요. 오늘은 부동산이라든가 또 황제특강 등 여러 가지 다른 의혹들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정대로라면 내일 본회의를 열어서 국회 임명동의안을 처리하게 될 텐데요. 야당의 기류가 심상치 않습니다. 새누리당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오늘 정면 인터뷰 새누리당의 김성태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네, 어제 오늘 이완구 국무총리 후보자 청문회 보셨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예. 아, 이완구 후보자는 이 새누리당 원내대표로서 어, 역할을 대체로 잘 수행한 편입니다.
네.
또 어, 야당의 평가도 그동안 어느 원내대표보다도 야당과 소통도 원만하게 잘했기 때문에 국무총리로서 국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훌륭한 후보자라고 뭐 많이들 다 의원들이 여야를 안 가리고 많이 공감하고 있었죠.
네. 네.
그렇지만은 어, 최근 잇따라 벌어진 그런 사건으로 인해서 국민들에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니까 동료 국회의원이자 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지금.
네, 안타깝다.
예.
아, 안타깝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그냥 느낌일 뿐이고요. 그 당에서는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그 어떻게, 에, 오늘 인사청문회가 이틀째 끝나면 야당에서는 내일 오전에 의원총회를 열어보겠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어, 여당에서는 어떻습니까?
뭐, 저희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지금 어제 오늘 현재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결정적으로, 어, 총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어떤 그런, 어, 이, 어, 훈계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어, 이, 지금, 예, 총리 내정자가, 음, 이 총, 청문회를 준비하는 과정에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언론인과의 그런 식사 자리에서 적절치 못한 그런 언론 간에 대해서는 그건 본인이 백배 사죄를 했으니까 그거 아닌 다음에는 지금 크게 총리직을 수행할 수 없는 그런 어, 결함이라고는 크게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새누리당 입장은 어, 가야 됩니다.
아, 아. 네.
또 지금 이번에마저도 이완구 또 총리 후보자마저도 낙마해버리면은 사실상 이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 운영의 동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죠.
예, 세 번째입니다.
그럼 여차 잘못하면은 어, 집권 삼 년 차에 들어가지도 않은 대통령의 어, 레임덕을 걱정하는 그런 어, 정부가 돼서는 안 된다는 그런 상당히 긴박한 어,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의혹들에 관해서는 이제 해명이 좀 됐다고 보시고 언론 관계 관련 문제에 대해서는 요 사과를 했으니까 받아들이자 하는 입장이신 것 같은데요.
예, 예.
근데 문재인 저 새정치민주연합 신임 대표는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없게 됐다라는 표현까지 했습니다.
예, 예.
그러면 강행한다고 한다면 이 청문 보고서가 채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의장, 의장 직권으로 본회의 넘기겠다는 거 아니십니까?
어, 지금 뭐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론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채택될지는 내일 새정치민주연합의 의원총회를 지켜봐야 됩니다.
예, 예, 예.
아, 정치는 뭐 언제 어느 때 생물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될지 몰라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들 판단으로는 어, 새정치민주연합이 어, 뭐 당론으로 이렇게 쉽게 총리 인준을 보이콧하는 그런 정치적 결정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게 보고 있다. 기대, 기대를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고.
예. 예.
혹시나 무슨 저 박상옥 대법관 후보자 청문회가 아직 열리지도 못하고 있는데요.
예, 예.
뭐 그런 문제하고 연관시켜서 무슨 여야 협상이 있지는 않겠느냐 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야가 좀 협상 좀 하고 있습니까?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후보자의 역량과 경륜을 살피고 또 철학과 생각을 어, 들어볼 국민들의 권리를 박탈을 해버리는 것은 국회의 명백한 이거는 직무유기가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대법관 후보로서 부적절한 인사라고 야당에서 판단한다면 청문회를 통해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검증하고 문제제기를 하면 될 것이지, 그렇지 않고 청문회 자체를 갖다가 어, 보이콧하겠다는 것은 또 이완구 또 총리 인준안과 또 어떤 정치적 딜을 또 고민한다면은 이거는 정국 주도권을 셈하는 그런 정치 행위에 불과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재인 당대표가 들어선 지 불과 며칠 안 돼가지고 아마 이런 또 정쟁으로 흘러가는 정치적 결정은 결코 하지 않을 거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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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이제 기대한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문재인 신임 대표는 어, 취임하자마자 전면전이라든가 또는 경고한다든가라고 이런 표현들을 어, 쓰는 발언을 한 것을 알고 계시죠. 이, 이 이완구 청문회, 예.
아, 치열한 경선을 치렀기 때문에 사상 어, 어느 당대표고 국회의원 선거를 치르고 뭐 때로는 어, 단체장 뭐 대통령 선거를 치른 대통령 또 선거를 치르고 나면 상당히 격앙돼 있어요.
예.
이 원래 정치인들 선출직은 막 그런 측면에서 어, 선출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의 격앙된 입장을 어, 문재인 당대표가 뭐 박근혜 정부하고의 전면전 이야기는 하셨지만은 사사건건 전면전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하. 네. 알겠습니다.
어, 문재인 대표도 쭉 앞으로 여야관계나 또 국정운영 방식에 대해서 정말 변화가 없을 때에 그런 전면전이지 무턱대고 전면전을 치를 이유는 없다고 보는 거죠.
네. 그리고 원세훈 전 국정원장 이심 재판 결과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만일 이 재판 결과와 마찬가지로 국정원이 대통령 선거 때 개입을 했다고 한다면 박근혜 예.
그렇습니다. 예.
대통령의 정통성에 관해서 문제가 생기게 될 텐데요.
예.
어, 대법원에까지 이제 판단을 기다려 봐야 된다는 입장이시겠죠?
그렇습니다. 당연한 거죠. 일 심에서는 국정원법 위반만 인정되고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 무죄로 판단했는데 이 심에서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서도 유죄로 판결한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럼 일부 국정원 직원들이 정치 성향 게시글을 작성했다는 사실에 덧붙여서 국정원이 조직적으로 대선에도 개입했다고 판단한 것이거든요.
예. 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정치가 공전되고 또 국민이 분열되면서 이 경제 살리기 노력에 발목이 잡혔습니까?
네.
어떤 결론이든 간에 실체적 진실에 대한 사법부의 최종 판단이 빨리 나와서 논란이 정리되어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하는 발언들이 야당에서 나왔는데요.
뭐 그런 부분은 사실상 정치적인 요구라고 봐야죠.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거기에 직접 당사자도 아닌데 왜 박근혜 대통령 보고 사과를 요구를 하는 겁니까?
네. 당선이 됐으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당선자 입장에서 해달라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죠.
예, 알겠, 고맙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누리당의 김